최고의 임팩트를 위해 혼마는 샤프트에 주목했다. 세계 최초 8축 샤프트로 임팩트를 압도하다. 혼마 베레스 S03 탄생.
작년 한 해 동안 좀 제가 좀 튀는 패션으로 이제 1년 동안 이제 한 해를 보냈는데 이제 튀는 패션 덕분인지 베스트 드레서상을 탄 것 같아요. 근데 올해도 작년 못지않게 이제 톡톡 튀는 패션으로 경기를 하면서 올해도 베스트 드레서상을 한번 노려보려고요. <laughs> 재작년까지는 그래도 제가 장타왕을 했었는데 작년에는 좀 이제 거리가 많이 나는 선수들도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제가 좀 장타 쪽에서 조금 밀려났었어요. 근데 제가 올해 클럽을 바꾸면서 이제 거리가 조금 늘었거든요. 작년에 비해서. 그래서 올해는 조금 겨뤄볼 만할 것 같아요. 네, 전지훈련 동안 제가 클럽을 바꿔서 좀 클럽 적응 훈련을 좀 했었고 또 아무래도 이제 시합하면서 제일 중요한 게 숏게임이다 보니까 이제 숏게임 위주로 연습을 많이 했어요. 이제 올 시즌 목표는 아무래도 상금왕을 가지고 있고 승수로 따지자면은 그래도 3승은 목표로 해야 상금왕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3승과 상금왕을 목표로 올해 열심히 하겠습니다.
자, 그대로.